데일리플루트 삼육오의 비제입니다. 오늘도 스페셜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플룻 소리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이 많으셨죠? 예, 플룻을 오랫동안 했지만 내가 해결할 수 없었던 내용들, 자, 어제 오늘 스페셜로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누르고 시작합니다. 네, 어, 목을 열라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었던 분 많으실 겁니다. 네, 저도 목을 열라는 얘기 많이 들었었고요. 어, 여러분들께도 목을 열라는 얘기 많이 했었습니다. 그런데 목을 과연 어떻게 열 것인가, 이런 얘기들은 잘 좀처럼 듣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 벌써 사, 오 년? 예, 사, 오 년은 된 것 같습니다. 제가 목을 여는 방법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하고 있는데 그 방법을 오늘 알려드릴 겁니다. 자, 일단 목을 여는 방법에 대해서는요. 자, 목을 열기 위해서 작업을 하나 할 겁니다. 소리 내는 거예요. 자, 아 한번 소리를 내는 겁니다. 아 하면 아 했을 때 내가 목이 열렸나를 한번 확인해 보세요. 시작. 아, 내가 목이 열렸을까요? 자, 목이 닫히면 소리가 안 납니다. <laughs> 자, 보세요. 일단 기본적으로 목이 닫히면 소리가 이렇게 납니다. 이렇게 납니다. 아, 아, 이렇게 돼요. 그런 소리를 내지 말라는 뜻입니다. 자, 중요한 건 아 하는 소리를 플룻 불면서도 많이 낸다라는 사실. 그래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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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노래를 할 때마다 여기 목의 느낌이 다른 것을 느낄 수 있을 텐데요. 아 했을 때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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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 달라요. 근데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아, 한 상태에서 움직여보세요. 아, 언제가 가장 편하죠? 자, 여러분들이 벌써 해결을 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목을 여는 것 바로 여기서 해결이 됩니다. 고개를 어떻게 하라? 들라. 어, 그렇지만 사실 오늘 얘기할 것은 목을 여는 것만이 아닙니다. 목을 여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얼굴을 열라. 자, 목을 여는 것은 여기에서 끝납니다. 이렇게 끝나요. 그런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내 몸, 내 몸을 다 열고 내 얼굴을 다 열어주는 과정. 어, 사실 노래에서 많이 하는 얘기인데요. 구멍을 다 열어라. 네, 눈, 코, 입, 귀, 예, 얼굴에 있는 구멍을 다 열어라. 예, 저는 좀 한술 더 떠서 몸의 구멍을 열어라.
어, 그러면 몸의 구멍을 열었을 때 어떻게 되느냐? 소리가 훨씬 커질 겁니다. 그러면 컨트롤하기가 편해져요. 왜? 몸을 다 연 상태에서 바람이 조금만 적게 나가도 더 큰 소리가 날 거거든요. 그러니까 컨트롤이 쉬워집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입술의 힘은 적당히 주세요. 입술의 힘을 너무 많이 주면은 이렇게 됩니다. 그러지 않게. 그리고 악기를 미는 것이 중요합니다. 악기를 밀어주세요. 이렇게 밀어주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오늘 마지막 얘기입니다. 노래를 하시라. 노래를 하라는 얘기는 그냥 노래를 하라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요. 가사를 입혀라. 네, 가사를 입혀라. 플룻을 불면서 정말 십 년, 이십 년을 불고도 해결이 안 된 내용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드렸습니다. 가사를 입히셔서 노래하는 것처럼 입안 공간을 확보하면서 플룻을 불길 바랍니다. 데일리플루트 삼육오가 좋으십니까? 그러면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한 영상당 좋아요 한 번만 누르시면 됩니다. 두 번, 세 번 누르면 좋아요가 됐다가 말았다가 왔다 갔다 합니다. 구독도 마찬가지예요. 구독도 한 번만 누르시면 끝납니다. 네, 여러분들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다음에 다음 카페 데일리 플루트에서 함께 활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체계적인 연습 과제 사 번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